네, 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윤혁딜러입니다. 마지막 영상 촬영이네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아, 삼십육 버에 오사육칠 뉴 SM5 이 점 영 LE 모델입니다. LE 높은 등급이죠. 이천오 년 칠월식 이천오 년 차량입니다. 자동 미션 휘발유 천구백구십팔 씨씨, 이천 씨씨죠. 주행거리가 메리트가 아주 좋아요. 구만 사천육백사십이 킬로미터 탔네요. 주행거리 짧습니다. 검정색 모델이고, 어, 사고는 없어요. 무사고. 도어만 두 개 교환됐네요. 단순 교환 두 개이고요. 어, 차대금은 이백십만 원 받을 예정입니다. 이백십만 원. 매도비 삼십삼만 원, 성능보증보험료 한 사만 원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알선 수수료는 받지 않고요. 음, 취등록세는 과표에 팔 퍼센트 나올 예정입니다. 어, 천천히 화면 돌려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SM5 뭐 제가 워낙 많이 찍어서 다들 아실 거예요. 네, SM5 워낙 제가 또 많이 판매한 차량이다 보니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주행거리가 참 짧은 좋은 매물입니다. <laughs> 주행거리가 십만이 아직 안 넘었어요. 네, 보증보험료도 좀 싸고, 어, 괜찮습니다. 아, 외형 상태가 많이 좋진 않아요. 아, 그래도 가격 대비, 주행거리 대비, 성능 대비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헤드라이트는 깔끔하고요. 안개등이나 범퍼 쪽, 무릎, 제 무릎만 이상이 있네요. 자꾸 뚝뚝 소리가 나네요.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차 리버, 차, 차 설명하고 있는데. 네, 헤드라이트나 뭐 다른 거, 범퍼, 본넷 이상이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유리 쪽도 예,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유리 부분도 깔끔하고요. 루프 쪽도 깨끗합니다. 휀다, 휀다도 아, 여기 약간 눌려있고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예, 그리고 휠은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무지, 정말 무자비하게 많이 남아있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하고, 어, 유리에 썬팅지 이상 없습니다. 문콕, 이것도 대량의 문콕이 좀 있네요. 문콕이 몇 발 들어가 있습니다. 문콕 있는 거 인지하시고 구매. 사이드 스테프에 기스가 좀 있습니다. 사이드 스테프에, 아래쪽 사이드 스테프에 기스가 있고요. 어, 이렇게 사이드 스테프에 기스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좋지 않아요. 앞 타이어는 매우 좋은데요. 뒷타이어 상태는, 어, 출고 시에 한번 중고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조금 사시다가 중고로 가셔도 되고요. 네, 뒤에도 깨끗하네요. 트렁크 부분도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깔끔하고 범퍼 쪽도 괜찮네요. 범퍼도 깔끔합니다. 뒤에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변색된 부분 안 보입니다. 어, 뒤엔다도 깨끗하네요. 뒤엔다 깨끗하고 휠기스는 많이 없어요. 휠기스 보기 싫을 정도. 아, 뒤에 타이어 조금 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한, 한 오 개월 더, 육 개월 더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가니쉬 부분에 기스가 좀 나 있습니다. 문콕은 이쪽에도 좀 있고요. 문콕은 이쪽에도 좀 있고, 여기도 살짝 긁혀져 있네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수석의 휠은 좀 상태가 안 좋네요. 기스가 많아요. 타이어는 매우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어, 도어도 깔끔하네요. 도어 깨끗하고 시트 괜찮아요. 시트 좋습니다. 다음 대시보드, 센터 fascia, 미션, armrest, 천정, 루프 쪽 깔끔합니다. 이상 없어요. 이 열! 이 열도 안에는 깔끔하네요. 어, 이상 부분 보이지 않아요. 어, 여기에는 발판이 없네요. 발판이 하나가 없습니다. 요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상한 부분 없습니다. 아, 이것도 앞에서 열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보자. 아닌가? 잠깐만요. 음, 앞에서 여는 게 맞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또 움직여야 돼. 안타깝다 정말. 휴! 와, 트렁크 공간 매우 넓습니다. 매번 찍을 때마다 보지만 많이 넓어요. 굉장히 깊숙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씨. 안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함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예, 이 열 뒤쪽도, 어, 운전석 쪽도 깔끔합니다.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야, 이거 시트가 정말 괜찮은데요. 여기 살짝 오염물질 있는 거 말고는 흐, 뜯어지거나 뭐 흐트러진 모습이 없네요. 아, 더워. 아, 좋아. 에어컨 소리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아까 정신이 잠깐 나갔었나 봐요. 이 차량 설명을 잘해드려야지 뭐 나의 더위가 뭔 중요해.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그 다음 여기에 주유구랑 트렁크 여는 공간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푸시입니다. 풋브레이크고 본네트 여기서 열 수 있어요. 핸들 조절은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전동 접이 미러가 여기 달려져 있고요. 네, 정상 작동합니다. 오토 윈도우는 어, 운전석만, 다른 곳은 수동입니다. 예, 오토로 되지 않아요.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잠금장치 이상 없이 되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네요. 오토 라이트. 주행거리 구만 사천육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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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노브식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나온 차량들은 노브식입니다. 버튼식이 아니고요. 다음 후방 카메라 같은 건 없어요. 예, 내비도 없습니다. 내비도 없고 후방도 없습니다. 이씨유 룸밀러는 들어가 있네요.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어, 듀얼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어, 오디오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오디오는 잘 나오네요.
공기물 파손.
아, 에어컨 아까 했구나. 예, 에어컨은 아, 시원해. 아, 좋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에스엠 세븐 차량, 아, 마무리 영상 올립니다. 어, 아이고, 종이를 안 들고 왔네. 죄송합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실수가 많아, 영상 찍는데. 저는 이렇습니다. <laughs> 뭐가 이렇다는 거야? <laughs> 뒤에 있는 에스엠 세븐, 에스엠 세븐이야. 왜 이래 자꾸. 정신 차려. 에스엠 파이브 차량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버에 오사육칠 뉴 에스엠 파이브 이 점 영 LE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오 년 칠월식 모델입니다. 자동 미션, 휘발유 천구백구십팔 씨씨 구만 사천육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검정색 색상의 모델입니다. 이백십만 원 받을 예정이고요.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은 매도비 삼십삼만 원, 성능 보증보험료 삼사만 원 내외, 어, 취등록세 과표 팔 퍼센트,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